어떻게 이렇게 뻔뻔할 수 있습니까? 국민은 안중에도 없습니까? 염치가 있거든 국민께 석고대죄하고 내란 세력과의 결별, 뼈를 깎는 자기 반성과 쇄신을 보여주십시오. 내란 수괴는 지켜도 민생 경제는 나몰라라 하면서 여당 노름합니까? 국민의힘 권성동 권한대행이 민주당의 추경 편성 요구를 맹비난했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제안이 병주고 약주는 격이라는 이유였습니다. 말은 똑바로 하십시오. 민주당은 권력기관 예산을 깎았어도 민생 예산을 깎은 적이 없습니다. 정부의 민생 예산 삭감을 방조하고 민생 추경도 외면하는 국민의힘이야말로 병주고 또 병주는 격입니다. 더욱이 지금 나라 경제가 더욱 악화된 이유는 윤석열 내란 세력의 친위 쿠데타 때문입니다. 또한 국민의힘이 지난 칠 일 윤석열 탄핵 투표를 방해하지만 않았어도 경제가 이 지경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국민께서 거리로 달려나와 한겨울 아스팔트 위에서 밤을 지새우며 내란을 막은 덕분에 겨우 이 나라 경제가 박살나는 것을 면했습니다. 그런데 거시지표가 안정되고 있어 정말 다행이라고 막말을 하더니 권성동 원내대표는 딴 나라, 딴 시대를 삽니까? 나라를 이 꼴로 망쳐놓고도 아직도 여당의 기득권은 포기할 수 없다니 정말 권력에 미친 것 같습니다. 국민께서는 내란 수괴는 지켜도 민생 경제는 나몰라라 하는 내란의 힘, 국민의 짐을 용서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국민의힘이 나몰라라 하는 민생 경제를 지키고 국민의 삶이 일상으로 돌아가도록 추경 편성 요구 등 모든 노력을 계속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이 내놓아야 할 것은 사법사냥 촉구가 아니라 내란 수괴 배출, 내란 동조에 대한 통렬한 반성입니다. 국민의힘이 이재명 대표에 대한 사법사냥 판결을 촉구하는 결의문을 채택했습니다. 황당하기 짝이 없습니다. 이것이 국민의힘이 말하던 재판부 압박, 사법권 침해가 아니고 무엇입니까? 국민을 향해 총뿌리를 겨눈 내란 수괴는 결사항전으로 지키면서 내란 세력에게 사법 사냥을 당하던 야당 대표는 악마화하며 돌 던지기 바쁘다니 정말 인두껍을 쓴 악마들입니다. 헌정질서고 민주주의고 아랑곳하지 않고 내란에 동조하여 나라를 쑥대밭으로 만들고 기껏 한다는 말이 사법권 침해뿐입니까? 국민의힘이 가장 먼저 채택했어야 하는 것은 내란 수괴를 배출하고 내란 세력에 협조해 온 데 대한 통렬한 반성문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뻔뻔할 수 있습니까? 국민은 안중에도 없습니까? 염치가 있거든 국민께 석고대죄하고 내란 세력과의 결별, 뼈를 깎는 자기 반성과 쇄신을 보여주십시오. 만약 끝까지 내란 세력의 옆에 서겠다면 시민들의 촛불과 응원봉이 내란 수괴 윤석열에 이어 국민의힘을 향한, 향할 것임을 엄중히 경고합니다.